둘이 나이 차이가 12살이나 나는데
12살 나이 차이의 배틀이 시작되고
신스는 지금 3패스였고 지상씨는 all pass.
깔이 맞는 사람과 해야 무대를 즐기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.
일단 팔로우 지금 하겠습니다.
그래요.
편하게 말하셔도 돼요.
아, 오케이.
살짝 어색했지만 합이 잘 맞는 두 래퍼의 무대가 시작되는데
Together let's go party. 너네들 저리 가 빨리. 승인이 with your peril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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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night.
메이크업 외모로 당연한 듯이 난 안 가려 잘 받는 기미 흰색 머리 보기 좋 보란 듯이 난 더 말아 콜로우 머리
빠져버린 보라색 머리
엉켜버린 내 땅 머리.
프로듀서들을 환호하게 하는 무대를 보여준 두 래퍼였죠.
소름 돋았다 진짜.
완벽했다. 여기서 한 명이 가야 한다니 이건 정말.
그러나 결과는 놀랍게도 동점이었고
어쩔 수 없이 재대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예 트랩밖에 안 되는 거지.
느린 BPM이 없어가지고.
신스가 비트를 맞춰주며 재대결이 시작되죠.
영준이는 힌대포 승윤이 랩 이제로 보여줄게 제대로 보여준 이런 이게로 그렇게 올라갈 바 여기서 짱 먹을게 이걸로 나 지금 불러.
가사를 살짝 절어버리는 황지상.
사람은 오지랖 붙어 걸그룹 힙합 지하 웃겨 절대 그 두개 못 묶어놔 벌어 못 숨겨 하나도 늘어 혼자인 이유 이웃이 척 발복 다른 말 못하게 여기다 박고 내 앞에서 제발 뚫린 입 가려.
재대결 역시 동점이 나오고 현장에서 즉석 재대결이 다시 시작되는데
머리 어깨 무릎 팔 뽀뽀
고생한 니 나게 찾아와 30대 벽에 부딪히고 찾아낸 디테일 철이 없다 아버지에게 그만 신세 내 기세 히트 계속 올려 기대치 니꺼 안 나가고 싶으면 다 피해.
반복되는 재대결에도 멋진 무대를 계속해서 보여주죠.
괜찮니?
숨이 잘 안 쉬어서 지금도.
숨이 잘 안 쉬어져?
네.
심호흡해, 심호흡.
세 번째 대결이 끝나고 지쳐하는 래퍼들에게
갑시다!
개코가 프로듀서 패스를 선물하고 두 래퍼 모두 합격하게 되죠.
죽을 때까지 해도 2대2겠구나 이 생각했어. 그 무대가 프리 패스를 못 받는 건 사실 말이 안 돼.
그러니까.
하마터면 쇼미10 준우승자가 바뀔 수도 있었던 3차 배틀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